네, 다음 종목 에프엔에스테크라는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종목이죠. 네, 자, 반도체, 네, 관련된 종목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최근에 외국인, 네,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주가도 오르고 있고, 네, 지금 매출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19년도 340억, 작년에 920억 정도. 네, 올해도, 네, 작년 대비 매출이 뛰어넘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이 최근에 올라가는 이유는, 네, 지금 보니까는 이 OLED 관련주로 이 에프엔에스테크가 속해 있죠. 네, 기사에 쳐보시면은 이 OLED 투자 확대 수혜주가, 네, 이 에프엔에스테크라고 합니다. 네. 자, 뭐 확실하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뉴스가 나왔더라. 네, 8월 초에 이 삼성 디스플레이하고 LG 디스플레이에서 뭐 OEM 업체를 주잖아요. 이렇게 협력업체. 그러니까 에프엔에스테크가 부각되고 있는, 네, 그런 소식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매출도 좀 증가하고 있는 좀 그런 영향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차트를 보면서 지금 뭐 어떤 식의 흐름인지, 네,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에프엔에스테크, 네, 작년 12월 달에, 네, 한번 이 9,000원대에서 이 15,000원, 16,000원대 한번 올랐다가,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지저분하죠. 그죠? 네, 올해 움직임이 없었어요. 움직임이 없었고, 오히려 남들 다 올라갈 때 막 내려가는 요런 패턴도 보여줬습니다. 네, 대략 한 14,000원대에서 10,000원대, 네, 여기서 지금 지지부진한 모습인데, 지금 주가 형태를 보시게 되면은, 네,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는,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반기 때 이 움직이지 않았던 종목들이, 네, 이제 하반기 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네, 지금 에프엔에스테크처럼. 네, 어차피 주식시장이라는 거는, 네, 순환매장입니다. 네, 뭐 코스닥 종목들이 오르면 코스피가 떨어지고, 아니면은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올라가면은 뭐 코스닥 종목들은 뭐 좀 하락이 나오기도 하고요. 네, 반도체가 수혜주다 막 부각이 되면은, 네, 뭐 어떤 종목들은 떨어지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해요. 이게, 네, 돈이 이제 아무래도 쏠리다 보니까 그렇죠. 자, 어쨌든 에프엔에스테크, 네, 주가를 보니까 지금 세력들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네, 들어왔고, 이 7월 달에 지금 여기 한번 이 장대 양봉 한번 보이시죠? 네, 요때 한번, 네, 한번 들어왔어요. 요때 한번 들어왔었고, 지금 7월달 그 이후로 지속해서 또 힘들었죠. 네, 한번 윗꼬리가, 그러니까 윗꼬리가 나오면 이렇게 주가가 한번 엉망이 돼요. 이렇게 단기적으로. 네, 크게 못 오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뭐 수익이 났을 때 윗꼬리가 대량으로 발생이 되면 어느 정도 물량을 매도하시는 것도 좋아요. 네, 차트 공부를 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빠지죠. 자, 그리고 여기 어때요? 윗꼬리가 대량으로 발생되고 그 다음날 음봉 윗꼬리 나오니까 어때요? 주가 그냥 밀리죠. 예, 그냥 밀리죠. 그러니까 차트를 왜 공부하냐? 무슨 차트로 무슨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 하고 있냐? 펀더멘탈적인 부분만 보면 되지 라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초보예요. 예, 그런 분들은 주식시장에서 돈을 더 갖다 바쳐야 됩니다. 돈을 더 잃어야 돼요. 그래야지 느끼는 거와 깨달은 점이 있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에프엔에스테크라는 종목들, 이 주주님들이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 강력 홀딩이에요. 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올해 상반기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상반기에 움직이질 않았고, 지금 뭐 매출 좋고 외국인 거래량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저께, 자, 그리고 오늘, 네, 어저께 월요일, 네, 한번 섰죠. 네, 오늘도, 네, 양봉 아랫꼬리, 윗꼬리가 물론 생겼습니다만은, 네, 물론 뭐 당연히 이런 소식들을 듣고 단타군단 막 들어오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전고점을 돌파시켰다. 그죠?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네, 이런 것들은 뭐 단기적, 뭐 내일 모레 뭐 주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 뭐 조정, 음봉 생겨서. 자, 근데 전고를 뚫었다는 거는, 네, 중장기적 관점이 봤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이 굉장히 매우 높아요. 확률적으로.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주봉입니다. 주봉도 윗꼬리를, 네, 탈환을 시켜버렸어요. 네. 자, 월봉도 볼까요? 네, 월봉. 네, 뭐 이제 시작이죠. 이제 시작. 이제 시작이다. 그동안 주가가 2020년과 네, 올해 상반기 이 윗꼬리 때문에 아주 골치가 아팠다. 주주님들 다들 동의하시죠? 네, 그러니까 윗꼬리가 생기니까 빠지죠. 자, 근데 지금 어때요? 네, 지난달도 윗꼬리는 생겼습니다. 자, 근데 8월달을 주목을 이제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이제 시작이다. 이거 에프엔에스테크는 네, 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것들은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어디까지? 전고로 이제 향해서 전고. 네, 이거 전고 언제 가나 이 에프엔에스테크 주주님들은 항상 지금까지 한 2, 3년간을 계속, 네, 생각을 하셨는데 이거 뚫으러 가는 거예요, 이제. 네, 이제 에프엔에스테크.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매출도 지금 발전 가능성이 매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외국인이 이제 입질이 왔다는 얘기는, 네, 이제는 에프엔에스테크, 네, 이제 가치가 이제 빛을 발할 때가 이제 곧 도래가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거 상장된 지 2017년도 상장됐잖아요. 예. 뭐 연봉까지는 볼 필요 없습니다만은 이, 네, 상장되고 음봉, 네, 두 방에 그냥 주가를 하락을 시켰는데 지금 계속 양양양이네요. 양양양양. 그죠? 네, 이런 것들은, 네, 중장기 종목으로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
자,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전고를 충분히 뚫으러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네, 이 에프엔에스테크 주주님이시라면은 네, 지금은 던질 때가 아니다. 좀 더 끌고 가셔서 하다못해 네, 2만원 이상에서 네, 매도 치셔라. 좀 그런 전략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